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또 없답니다.
돈을 빌려갖고 다 하더니 내 빌번 바뀌어 있고 돈도 뭐 살 수도 없고 빌 바꿔갖고 살보니까 빵원이에요. 돈 살 것도 없대요. 나중에 뭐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하룻밤 사이에 은행에 맡겨둔 460만 원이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급히 다른 적금 통장을 확인해 보니 역시나 텅 비어 있었습니다. 아무에게도 비밀번호를 알려준 적이 없는 계좌의 돈들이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
5일날 그날부터 시작된 거죠. 다 빼갖고 보험 뭐 그거 다 빼간 거죠. 대출도 해고.
예금 3천만 원을 도둑 맞은 것으로도 모자라 정체 모를 대출이 무려 5건, 대출액은 5,400만 원에 달했습니다.
7천 8천 되나? 피가 돈이죠. 난 이거 갖고 얘 편하게 대학교 하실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없잖아. 마이너스 인생.
지난 2월 초 벌어졌다는 이 황당한 사건으로 강 씨는 수십 년을 모은 재산을 모두 잃었습니다. 피 같은 돈이 사라졌다는 사실보다 그 이유조차 알 수 없는 현실이 더 믿기 힘들다는 강 씨.
전날인가? 집에 있는 컴퓨터 공인인증서 그거 한 다음에 국가장학금 신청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그냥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강 씨의 아들은 혹시 자신의 실수로 공인인증서를 유출해 벌어진 일은 아닌가 미안함에 눈물을 쏟아냅니다.
진짜 매일 일하고 일하다 다친 적도 있거든요. 아, 이러니까 좀.
그런데 이 기막힌 일은 강 씨네만이 겪은 게 아니었습니다. 결혼 후 20년 만에 내 집 마련을 하던 무렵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눠서 빼가더라고요. 뭐 200, 400 무슨 회사로도 나가고 은행에 알아보니 소액 대출하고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었더라고요. 거의 한 1900, 한 2, 30이 그렇게 된 거니까.
계약금이 들어있던 계좌는 마이너스 통장이 돼 순옥 씨에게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월세 계속 살다 처음으로 산 집이죠. 대출을 80%를 받고 그러고 들어온 집이거든요. 다 빚인데 2천만 원이 더 생겼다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돈이 사라져버린 의문의 사건을 급히 경찰에 알렸다는 순옥 씨. 그런데 며칠 뒤 그녀는 뜻밖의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아들 현우였습니다.
그 얘기하면 눈물 나오네.
엄마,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 내가 돈을 벌어오든 어떻게 할게. 그런 문자가 온 거예요.
자신이 실수를 저질렀다는 말과 함께 집을 나간 아들 현우. 그런데 그날 밤 경찰의 도움으로 집에 돌아온 현우가 뜻밖의 말을 꺼냈답니다.
그러니까 패딩을 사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저는 우리 형편에 그 100얼마짜리가 말이 되냐. 그랬더니 얘가 이제 알바를 토요일 일요일 다니면 한 14만 원 정도 받아요. 그러니까 지 딴에는 그거를 해서 갚을 요량으로 이제 100만 원을 받고 싶었던 거야, 대출.
엄마 명의의 휴대전화와 신분증만 있으면 18살 현우도 돈을 빌릴 수 있다는 광고를 봤다는 겁니다.
엄마 삭제해줄게. 그러고 가져간 거지, 그날 밤에 제 핸드폰을.
대출업자의 지시대로 엄마의 주민등록증을 찍어 전송한 현우. 그러자 인터넷 대출업자 닉네임 김왕가는 현우에게 바로 100만 원을 송금해줬습니다.
내 통장에서 얘한테 100만 원을 보낸 거예요.
엄마 순옥 씨의 돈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강 씨도 19살 딸에게 비슷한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대출금 100만 원이 필요하고 인터넷에 뭘 신청할 때 받지 못하고.
아빠에게 용돈이 필요하다고 말했던 강 씨의 딸도 100만 원을 대출해 준다던 김왕관의 말에 아빠의 개인 정보를 넘겨줬습니다.
휴대폰에다가 원격 조정 어플을 깔아요. 새로 계좌를 하나 개설을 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공인인증서 받고 10억 원 정도까지 피해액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피해자도 한 20명이 넘어갔고요. 지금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중학교 2학년이라는 준호는 용돈이 필요하지 않느냐는 동네 형의 말을 뿌리치지 못한 게 지금도 후회스럽습니다.
갑자기 연락 와서 돈 필요하냐고 엄마 폰이랑 신분증 가져오면 준다면서.
잡고 시간만 지나면 다 해결돼요.
정말 애미론이었어, 애미론. 엄마 통장 하니까 애미론. 네. 아빠 통장 보내면 애비론이고 할아버지 통장 하면 할배론이라고. 정말 난 애미론이었다고.
미성년 자녀에게 부모 신분증 사진을 보내면 돈을 받을 수 있다고 꼬드겨서
엄마 명의로 대출을 받는다고 해서 소위 엄마론이라고 불린다는 불법 대출. 어른들에겐 다소 생소한 엄마론은 10대 청소년들 사이에선 꽤나 유명한 얘기입니다.
자, 촬영합니다.
지난 2월 경찰 추산 10억 원의 피해를 낳은 일명 부모론 대출 사기를 벌인 조직이 검거됐습니다.
이거 네. 비밀번호.
아저씨가 푸시라니까요.
내가 어떻게 풀어?
아니, 무조건 행사할 거고 협조 안 할 거고 변호사 오면 변호사 오면 얘기할게요.
안 할 거야?
경찰에 체포되는 순간에도 당황한 기색 하나 없는 남자.
이 남자가 바로 닉네임 김왕간, 주범 김씨입니다.
놀랬던 게 2019년 12월부터 범행을 했는데 그때 당시 이 김한간의 나이는 19세였습니다.
3개월이라는 단시간에 수십 명의 청소년을 꾀어 억대의 금융사기를 벌인 김왕간. 범행 당시 그의 나이는 고작 만 19살이었습니다. 더 기막힌 건
아프리카에서 VIP니까 엄청 유명했었어요. 그 BJ들 사이에서.
어머, 어떡해. 오라버니 너무 감사합니다. 멋있어.
인터넷 방송을 하는 BJ들에게 별풍선, 그러니까 후원금을 선물했다는 김씨.
클럽에서 가면요, 그날의 VIP가 되기 위해서 술을 계속 시킵니다.
샴페인을 한 병에 200만 원짜리 그런 거 시켜서 마시고. 이제 체포 당시에 샴페인병, 빈 병이 이제 황금색 박스에 있더라고요. 그 시세로 빈 병이 400만 원 정도 된다. 1,000만 원, 2천만 원 쓰는 거는 우습게 알아요.
피해자들이 피땀 흘려 번 돈은 김씨 일당 손에서 허무하게 사라져갔습니다. 검거 당시 거의 무일푼으로 체포됐다는 김씨 일당. 그런데
김한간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미성년자인 경우가 많았죠. 특히나 대출을 받으려고 왔다가 모집책이 된 학생들은 중학생까지 있었습니다.
검거된 조직원 15명 중 대다수가 10대 청소년이랍니다.
다 미성년자고 하니까 돈이 필요하고 왜 보면 도박을 좋아하고 돈 좋아하고 오토바이 좋아하고 돈 좋아하고 애들 많거든요. 어린애들이. 좀만 이것만 조금 해주면 꼭 해서 들고 온다.
오 씨는 소액 대출을 받으려던 아이들이 범죄자의 길에 들어서는 건 시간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실장직 하다가 뭔가 이제 돈이 필요한 대출을 뽑으러 오는 사람, 그 사람을 저희가 대출을 뽑아주는 사람들한테 토스를 해주는 거죠.
실장이시고
그게 토스 실장이라고 보는 거죠. 줄여서 토스.
그러니까 대출을 받아본 아이들 상당수가 친구들에게 대출을 알선하는 브로커, 토스 실장의 길에 들어선다는 겁니다.
손님 출신이죠. 돈 필요하면 자기도 손님 찾아서 구해와요. 알아서. 구해오면 저희가 대출을 해주고 그다음에 돈 나오는 거 수수료 10% 이렇게 떼주고 업자랑 만나서 일을 배우면서 토스도 하고 그러다가 지들이 독립을 하는 거죠.
용돈 몇만 원을 빌리려다 불법 대출 세계에 눈을 뜬 아이들은 스스로 대출 브로커가 되어 수수료를 받아간답니다. 그중 누군가는 대출 조직의 가장 윗선인 작업자가 되는 경우도 있다고 했습니다. 15살 때부터 2년 동안 브로커 역할을 했다는 고등학생 민재는 자신을 비롯한 10대들이 불법 대출 세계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애들이 되게 간절한 애들이 많아요. 그런 심리를 이용해요. 이제 달콤한 말로 다 속이는 거예요. 이거 해주면 나 네 돈 얼마 몇백을 줄게. 저는 뭐 달에 350에서 400.
까지는 해봤어요. 돈맛에 빠져버리니까.
처음엔 돈을 빌려 쓰고 갚으려던 아이들. 하지만 대출을 받을 친구들을 데려오면 더 큰 돈을 만질 수 있다는 유혹에 빠지고 만 겁니다.
압박감이 되게 엄청 커요. 아, 잡혀가면 어떡하지? 야, 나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도 그 생각하면서 몸은 이미 자판을 두들기고 있어요. 돈을 벌려고. 솔직히 돈이 최고긴 하잖아요.
문제는 범죄에 가담한 브로커 역시 10대 청소년이다 보니 아이들 사이에서 엄청난 속도로 부모론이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잘해준다는 식으로 하다가 제가 쉽게 안 한다니까 엄마. 해서 없애버린다고 밟는다고 친구들이랑 문자 오고 전화 오고 무서워서 가져갔는데.
심지어 대출을 받을 생각도 없던 준호는 동네 형의 협박에 엄마 개인정보를 넘겨줬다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어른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아이들의 세상에서 수많은 불법 대출 피해자와 수많은 가해자들이 생겨나고 있었던 겁니다.
청소년들의 범죄 유형에서 보면 우리가 최근에 발생한 N번방이나 이런 사건과 그다지 다를 바가 없다. 왜냐하면 결국 청소년들은 그런 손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그걸 통해서 또 다른 어떤 범죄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생각을 쉽게 하다 보니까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는 이러한 악순환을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방법론을 계속해서 교육을 해줘야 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어른들의 관심으로 아이들의 세상에 퍼진 위험한 돈놀이를 멈춰야 합니다. 이 기막힌 사건의 다음 피해자는 어쩌면 나와 내 아이일지도 모릅니다.